자, 오늘 정통바바 템 세팅을 해볼 건데요. 백이십만 원으로 가장 효율적으로 만들어 달라는 요청에 의해서 피케이와 사냥을 아우르는 세팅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스탠에서 진행되고, 자, 얼마나 극강의 세팅이 가능할지 함께 보시자잉. 지금 갖고 있는 거 아이템 좀 볼게요. 뚜껑은 없을가네요. 오, 기본 베이스는 으뜸인데 디펜스가 좀 빠지고, 오, 삼백구십육 지존작에 사십 공속. 오, 이것도 상급이고요. 그리고 지증속적 모녹도 있고요. 어, 이런 거는 그냥 쓰면 되죠. 이런 건 안 사고. 그리고 세이크 아머 수수. 오, 으뜸. 야, 수수께끼도 안 사도 돼요. 사냥용으로는. 또 대군주 칠육살이 으뜸. 미슬 코일은 방상만 조금 빠진 건데 이것도 한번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고. 어, 듀얼링. 와, 칠십 명 중에 육 마법에 팔 라업에 십오 임시 팔십칠만에 고올레지. 이런 거는 그냥 쓰면 되죠. 예, 듀얼링 이런 거는 그냥 쓰면 됩니다. 그리고 강철집게 육십, 이백육에 이십 이런 거 쓰면 돼요. 방어력도 좀 굉장히 높고 이런 거는 바로 쓰면 되고. 오, 업고 으뜸 이런 것도 쓰면 되죠. 그리고 수압은, 아, 쌍오심 껴도 전에 으뜸이네요. 이것도, 이것도 쓰면 되겠어요. 함성 칼 하면 제일 좋은데 이것도 써도 됩니다. 그리고 어, 으뜸 횃불, 오르뜸 애니참, 준으뜸 기드참, 으뜸 버-, 물리파기참. 어, 웬만한 건 다 써도 되겠네요. 용병은 없네. 그리고 귀염 뚜껑 있고 세이크 있네. 어, 이런 거는 그냥 써도 되잖아. 못 끼네요. 오케이. <laughs> 아, 깜짝이야. 못 끼네요. 그리고 찌바 슬픔. 오, 삼백구십육 추뎀. 사백 추뎀짜리 페이지가 있네. 근데 페이지는 쓰면 안 돼요. 리치 때문에. 피케이 할 때는 안 돼요. 그리고 엔젤 세트 다 구매 안 해도 되고, 오늘은 구매한 것만 가격을 매길 겁니다. 그리고 팩의 마감리. 오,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 폭풍막이 한 개 더 있네. 공속, 명중률장. 피케이로 기본적으로 놀 수 있는 그런 세팅은 다 돼 있으세요. 자, 그럼 이제 구매 들어갑니다. 일단은 지금 하나?
사랑한다.
어, 뭐야?
형을 죽일 방법을 고민해봤어.
와! 야, 오르뜸 기리참 서비스 받았다. 미쳤다. 아, 우리 또 바작이 형 왔다잉. 발로 깔맞춤. 이 차 인터넷 최저가. 자, 그럼 오늘 총 세팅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구매했는 것도 있고 기존에 세팅하고 있는 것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찌버 슬픔 사십 공속에 사백 추뎀. 자, 오르뜸 없을가 구매. 그리고 에테세이크 있네. 오르뜸 구매. 어, 엔젤 세트는 있는 거 활용. 그 미스릴 벨트도 있는 거 활용. 오고장이랑 요거 고어부츠도 있는 거 활용. 그리고 지증속장 모노크도 있는 거 활용. 그리고 쌍오심도 있는 거 활용. 횃불애니참도 오르뜸 있는 거 활용. 지존참 삼십칠 장 샀습니다. 총 백육십만 원 좀 넘게 들었고요. 자, 사종은 육천 원. 그리고 귀요미랑 요거는 있는 거 그냥 활용을 했습니다. 자, 오늘 총 백팔십육만 팔천 원 사용을 했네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사냥을 해볼 건데, 아, 사냥도 해보고 피케이도 한번 해볼 겁니다. 근데 피케이는 지금 거의 엔드 세팅이에요. 그래가지고 진짜로 피케이에 정통적으로 세팅해 보신 분 초빙해가지고 제가 한번 피케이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그럼 일단 사냥 세팅 해가지고 둘, 셋, 샥샥샥. 오, 한방.
오, 몬스터가 없어. 뭐야? 누가, 누가 쓸어갔나? 와, 근데 지존 참기니까 오, 애들이 한 방이야. 대박. 어, 대박. 야, 역시 지존 참기니까 확실히 다르다. 와, 확실히 제 거랑은 완전, 저도 지금 메거리 피참 짝 도배했거든요. 근데 이, 이 정도는 안 단단 말이에요. 아, 역시 물리 캐릭은 이제 아이템빨이다. 아, 도망가는 놈 안 잡을게요. 야, 물리 캐릭은 진짜 아이템빨인 게 여기서 여실히 드러나네. 대박.
오음룬 하나 가져갑니다. 형은 사면 달려라. 난 수수콩 갈탱개 갈 때까지 가보자니.
<laughs> 아, 오케이. 수수께끼 꽁까지 고맙습니다, 우리 형님. 어, 도망가는 놈 패스합시다. 일단 실 열고. 오케이. 어우, 굉장히 빠르네. 일 분대 나오겠. 야, 일 분, 야, 이거, 아니, 소서리스 속도인데? 와, 형들 소서리스 속도다. 소, 소서리스. 와, 장난 아님? 일 분 사십삼 초. 와, 굉장히 빠릅니다. 그러다가 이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정통 바바 세팅을 했는데 제가 요청을 주신 게 사냥용으로도 가능하게끔 해달라 그래가지고 사냥용으로 기존에 있는 걸 활용을 했어요. 제가 따로 산 건 아닙니다. 근데 기존에 있는 걸 활용했는데도 굉장히 빠른 게 일단 지존참의 위력. 아, 물리 캐릭은 역시 아이템 빨이라는 게 여기서 여실히 드러나죠. 지존참으로 이렇게 도배를 한 걸로 사냥을 우리가 보통 안 하죠. 근데 이렇게 하니까 일 분 때도 나오네요. 어, 굉장하죠? 하나, 둘, 셋. 삼 분대 초반. 와. 자, 또 와야죠. 그리고 옆에서 오는 애들은 안 잡고 가니까 패스. 뭐, 물리 캐릭인 거 감안해가지고 중간중간에 한두 마리 뭐 도망가니 다니거나 안 따라오거나 이런 애들은 그냥 패스하도록 합니다. 와, 근데 이게 어, 굉장히 잘 잡는데 생각보다? Oh my god. 제가 중간중간에 일부러 텔포 쓰는 이유가 놓아, 놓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베르룬 하나 가져갑니다. 사랑한다 그만하고 조던조 형.
오. <laughs> 누가 지금 조던 갖고 갈라 카노잉? 누구 고잉?
그리고 얘네들, 얘네들 먼저 잡아야 됩니다. 노화 거는 애들.
사랑한다. 요가 파이.
내가 요가 파이라 캐찌. 됐다. 한 마리도 안 놓친다. 어이, 왜, 왜, 왜 안 맞지? <laughs> 뭐지? 어, 혹시 그, 혹시 금방 무슨 일인지 말씀 좀 해주실 분.
이화팩 하나 가져갑니다. 풀방 아니라고 바보야.
아, 풀방 아니다고요? 아, 풀방이에요. 풀방입니다. 풀방입니다. 나도 깜짝 놀랐. 나도 속을 뻔했다잉. 나 순간 속을 뻔했다잉. 나 풀방 아닌 거 속을 뻔했대잉.
사랑한다. 자, 오늘 열렸나요? 시간이 된 것 같은데?
아, 오늘 열렸습니다. 이제 봉투봉투 열렸지요? 자, 오늘은 제가 자룬 이벤트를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좀 이따가 초거대로 갑니다. 오늘은. 오, 오케이. 됐다. 실 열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됐다. 오, 야, 이거 이 분 때 되는 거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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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너무 빨라. 오, 빨라, 빨라. 좋아, 좋아. 자, 과연. 아, 생방이었습니다. 육각 휠. 삼 분 십이 초. 내가 삼 분대 초반 나온다 했지? 자, 물리 캐릭이 삼 분대 초반이면은 게임 끝난 겁니다. 참고로 이거 말고 이제 극한의 세팅 얼마 전에 한 적도 있었잖아요. 약간 가성비로. 그것도 사 분대 나왔어요. 근데 삼 분대면은 굉장한 겁니다. 물리 캐릭으로요. 어, 우버가 어디 나왔, 오, 우버 나왔어요? 어, 뭐야, 이거 우버도, 뭐야, 이거 우버도 나왔어. 자, 최초로 우버도 잡아봅니다. 자, 우버. 자, 몇 초컷 나올지. 오. 아니, 이 방에서 오늘 컨텐츠 다 나오고 있어요. 아니, 지금 우버까지 나왔어요. 와, 근데 우버는 확실히 시간이 많이 걸리네. 지조, 아무리 지원참이라도. 근데 참고로 이게 우버를 잡을 수 있는 그런 특수한 세팅을 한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그냥 사냥용 세팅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잘 잡히죠? 뭐 물약도 지금 크게 안 빨고 있고.
와우.
사랑한다. 우버한테 잡히겠는데?
<laughs> 내가 안 잡힌다 겠제이? 와, 잡았습니다. 뭐 시간은 얼마 걸렸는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는 어, 굉장히 빨리 잡았어요. 볼게요. 자, 발. 나올 때부터 시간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체크. 어, 어, 얘 도망가는 놈. 오, 요거, 아, 요거, 요거. 야, 요 한 놈 때문에 요거 이십 초 걸렸다. 요거, 요거, 요 놈 때문에 요거, 씨. 한번 까보지? 아, 안 깠습니다. 예. 왜냐면 제가 이십, 이십, 십을 들고 있어가지고요. 더 높게 나올리는, 아, 맞다. 똑같은 거 나올 수가 있잖아. 자, 이거는 이제 소환한 element 먼저 잡고. 됐다. 됐다. 아, 십사, 이십, 십 나왔다고 하네요. 편식하면 몇 배예요. <laughs> 야, 근데 풀방도 잘 잡아요. 어, 뭐야, 용병이 뭐 쓰는데 지금? 뭐 쓰고 있는 거지? 용병이 무슨 이상한 스킬 쓰는데? 뭐예요, 저거? 어, 뭐야? 아, 수업으로 때리고 있었어. 와! 형들 미안합니다. 나 수업으로 때리고 있었어요. 와. 와, 나 수업으로 때리고 있었어. 이거는 시간 체크가 의미가 없어지는데? <laughs> 이거. 야, 나 수압으로 때리고 있었다? 자, 와, 근데 풀방 수, 풀방에도 수압으로 때렸는데 이 정도로 잡는다고? 와, 대단한데? 형들 풀방에서 수압을 때렸는데도 이 정도로 빨리 잡습니다. 굉장하지. 어, 또 유닉 반지도 나오고? 주워보고 까보고 싶다, 이거. 까볼까? 어, 깔 게 있다. 좀 이따 까봐야지. 오, 잘 잡는구만. 아, 이 에, 에어리언들 겁나게 원래 안 잡히는데. 와, 피가 일도 안 따라. 와, 피가 일도 안 따라요. 봤어요?
어디 있지? 있다. 어이씨, 나길링, 으이씨. 내가 나길링 나온다 캐째이? 나길링 나왔습니다. 내가 안 깐다 캐째이? 자, 발, 어, 삼 분 지나고 있고. 오, 그래도 이 정도면은 풀방에서 진짜 선방하는 거예요, 물리캐릭이.
사랑한다. 역시 캐릭이 문제가 아니라 멀더손이 문제네.
<laughs> 누가 내 손 문제인 거 오픈하고 있노? 누구고잉? 삼 분 사십오 초 삼사오. 야, 발도 삼 분대면은 이건 굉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 대일 오 선승 한수 부탁해요. 어, 자, 제가 안 봐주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퍼펙트로 졌는데, 어우, 뭐야, 피. 어, 왜 이래. 어, 잠깐만. 제가 이제 퍼펙트로 안 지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스킬 초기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장난이었어요? 내가 장난이었다 개째이? 어, 이 형 막 걸어다니네. 자신감인가? 오케이. 와, 피, 오케이. 자, 일 대 영. 슉슉슉슉슉슉. 와, 한 대 맞고 시작했다. 아, 두 대 맞고 시작했다. 아, 세 대 맞고 시작했다. 으아! 아, 세 대 맞고 시작했다. 이. 아, 네 대 맞고 시작했다. 와, 큰일 났다, 이거. 안 되겠다. 대기휠로 조금 살살 가자. 아이고, 아이고. 자, 이제 안 봐줍니다, 다시. 자, 이 파전. 긴, 긴 휠로, 롱 휠로 간다. 난 long wheel. Long wheel로 따라가기 휠. 옆치기! 옆치기 휠도 갔다, 씨. 롱 휠로 다시 갔다가, 오케이. 봤제이? 오, 쪼쪼쪼쪼쪼. 오케이. 내가 이번엔 기필코 이기겠다. 아까의 그 여, 오 대 영의 수모를 갚아주겠다. 내가 오 대 영의 수모를 갚아주게 말겠다. 오 대 영이었다, 아까 전에. 어우, 또 잡았다잉. 봤제잉.
슉, 쫙. 어, 좀 어려운 힐로 갔습니다. 이번엔 제가 좀 복잡한 힐로 갔습니다. 하와이 복잡하게 보내줄게 내가. 금리빨 빼고 전부 다. 금리빨 빼고 옆으로 사카치기, 뒤로 앞으로 뒤로 치기. 오케이, 롱 힐. 숏, 이번에는 short heal로 가자. Short heel. 이번엔 short heel 간다. Short heel. 봤지? 예, short heel. 자, 이번에 롱 힐로 한번 스타트하고 또 short heal로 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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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숏. 아, 이거 안 통하네. 이건 안 통하네. 야, 이건 안 통하네. 야, 이거 안 통한다. 형들 이거 하지마. 숏, 숏 하지마. 이거 안 통하네. 으아! 야, 내가 숏 안 한다 했잖아, 씨.
멀더 정밥 십만 원 삽니다.
누가 내 거, 누가 내 거 정밥 십만 원에 살락하노? 누구고잉? 오케이, 마지막 이기자. 지금 몇 대 몇이지? 이 대 사다. 한 판만 더 이기면 된다. 오케이, 오케이. 오, 피 많이 따랐다잉. 오, 우리 대머리 형. 과연, 과연 대머리 형 이, 어, 잡았다. 어, 템 구경 좀 부탁해요. 맞다, 형. 제가 한 판은 지고 한 판은 이겼습니다. 와, 뭐야? 아니, 오늘 다 레어로 요새 추세인가? 콜소 레어네요. 그리고 바바 랩당이고요. 야마니 스킬에 명중률 보너스 이십팔이면 십칠 이소켓. 오, 엔드급. 그리고 우거장 세크 있네. <clears throat> 폭풍마귀. 와, 민댐, 어, 민댐 전투링. 오, 오랜만에 보네. 또 민댐 전투, 쌍 민댐 전투링. 그리고 대군주, 선혈기수. 와, 독특, 요새 좀 독특한 세팅들이 많네요. 레어 콜소 무기입니다. 콜소. 와, 데미지 봐. 고네보다 더 좋아. 와, 이런 걸로 맞으니까 뚝배기가 깨지지.